소울링토이즈, 데이타임 메테오 실물 사진 및 출시 정보 공개. 드디어 데이타임 메테오의 공식 사진 및 출시 정보가 공개됐습니다. 업체명이 초기에 공개됐던 소울몰드에서 소울링토이즈로 변경되어서 수정 표기했으니 참고 부탁드립니다. 우선 데이타임 메테오는 소울링토이즈의 오리지널 아이피, 아우도 리스토어 하트를 기반으로 데이타임 던이라는 황녀이자 소녀 기사와 메테오 메더라는 메카 드래곤으로 구성된 프라모델 제품입니다. 아우도 리스토어 하트 관련 설정 정보를 포스팅했던 시기가 이천이십삼 년 팔월이었으니 어느새 이 년이나 됐었군요. 그럼에도 소녀기사와 함께하는 메카 드래곤이라는 희귀한 설정과 폭 팔십육 센티미터, 길이 육십삼 센티미터에 달하는 엄청난 볼륨으로 꾸준히 관심을 받아왔는데요. 한번 제품 정보 살펴보죠. 메카 드래곤 외에 데이타임 던의 걸프라 크기는 약 십사 점 오 센티미터고요. 에이비에스, 피오엠, 피브이씨, 합금 소재가 사용됐습니다. 가격은 이백팔십팔 위안이고요. 출시 예정 시기는 이천이십오 년 삼 분기로 잡혔습니다. 볼륨이 큰 신흥업체 제품은 아무래도 변수가 많은 터라 사 분기여도 괜찮으니 올해 안에만 출시되면 좋겠네요. 일단 업체에선 이번 제품과 오리지널 아이피에 상당히 공을 들이고 있는데요. 제품의 특전으로 데이타임 메테오 아트 북, 세계관에 등장하는 생태를 소개하는 아우도 생명체 관측 노트, 데이타임 메테오 단편 소설도 증정할 예정입니다. 다만 이미지 중심의 아트 북을 제외하면 모두 중국어로 설명되어 있는 터라 국내 소비자들에게는 크게 의미가 없을 것으로 보입니다. 제품의 세부사항 정보도 있습니다. 우선 걸프라는 어깨 파츠와 등 부분 파츠를 선택 조립할 수 있고요. 사전 프린팅된 얼굴 파츠 사 종이 제공됩니다. 광휘 이펙트 파츠도 있으며 쉴드에 장착해 마법 구현 장면을 구현할 수 있습니다. 후면 스커트 쪽에 조인트 파츠를 넣어 메카 드래곤에 탑승시킬 수 있고 탑승 시 백팩의 이펙트 파츠 위에 손을 놓아두는 설정으로 보입니다. 메카 드래곤의 경우 우선 날개에 이펙트 파츠를 장착해 전투 모드를 구현할 수 있고요. 윗부분에는 마소를 뿜는 이펙트 파츠를 적용해 분노 모드, 날개 끝부분에 분출 이펙트 파츠가 있어서 부스트 모드를 표현할 수 있습니다. 커다란 제품 크기로 인해 고정성과 안정성에 대한 우려도 있는데요. 일단 거대한 날개를 지탱하기 위해 관절 락 구조가 적용됐습니다. 위 이미지처럼 특정 부위 파츠를 당기면 관절이 고정됩니다. 네 개 다리 부위에는 사전 조립된 합금 관절을 적용해 튼튼한 관절 강도를 보장하는군요.
가동성과 관련해선 각 부위에 연동 기믹을 적용했고 목, 꼬리 부위도 준수한 가동성과 가동 범위를 보여줍니다. 데이타임 던 탑승을 위한 교체 파츠도 있습니다. 실제 크기가 궁금하신 분들은 위 사진을 참고하세요. 다음은 옵션 파츠 및 특이사항입니다. 우선 세 개의 길이가 다른 스탠드가 동봉되며 총 열여덟 개 보조 투명 스탠드가 있어 다양한 포징이 가능합니다. 특이사항으로는 화모선으로부터 기술 지원을 받았다고 하는군요. 구체적으로는 무광 재질의 프라 소재 적용, 매끄러운 사전 도색 기술 부분입니다. 이건 제품 품질에 대해 기대감을 갖게 하는 소식이네요. 오래 기다리신 분들에게 반가운 소식을 전해드릴 수 있어 기분이 좋군요. 소식 계속 업데이트 드리겠습니다. 에스엔에이에이 거신검 트리스탄 출시 사이클 시작. 에스엔에이에이에서 원탁기사단 시리즈 신제품인 거신검 트리스탄의 실루엣 이미지를 게재했습니다. 에스엔에이에이의 그간 출시 사이클을 살펴보면 실루엣 이미지가 공개되면 다음 주 mockup 사진 공개, 그 다음 주에 공식 사진 및 출시 정보 공개, 그리고 일에서 이 주 내로 제품이 출시되는 사이클을 보여왔던 터라 빠르면 칠월 초에 트리스탄을 만나볼 수 있을 것으로 예상됩니다. 어쩌면 이미 지난 모형 행사에서 mockup 샘플이 공개된 바 있기에 mockup 사진과 공식 사진, 출시 정보 공개가 더 당겨질 가능성도 있고요. 그럴 경우 빠르면 유월 말 출시라는 속전속결을 보여줄지도 모르겠군요. 한번 지켜보고 계속 소식 전해드리겠습니다. 상하이 글로벌 미니어처 아트 하비쇼 지엠에이치에스 소식. 유월 이십일일부터 이십이일 이틀간 상하이에서 글로벌 미니어처 아트 하비쇼 지엠에이치에스가 개최됩니다. 이에 따라 다수의 중국 모형업체들이 행사에 참가할 예정인데요. 방금 앞에서 소개드린 소울링토이즈도 행사에 전시 부스를 차립니다. 그 외에 에다스와 화모선이 행사 한정판 판매를 예고했고, 씨아오티는 아이언 로어 리본 시리즈 블러드 레이븐을, 버닝스틸은 용문표국 시리즈 링야오의 실물 모형을 현장에 전시한다고 밝혔습니다. 자세한 소식 하나씩 소개드리겠습니다. 에다스, 아스가르드 홀로그램 버전 한정판 판매 예정. 간만에 에다스 소식입니다. 에다스에서 지엠에이치에스 행사 한정판으로 아스가르드 홀로그램 버전을 판매할 예정입니다. 제품 설명을 살펴보면 우선 화이트 클리어 파츠에 프리즘, 편광, 코팅이 적용됐고 컬러 클리어 파츠에는 펄 가루가 들어가 있습니다. 이를 통해 보는 각도에 따라 기체가 다양한 컬러로 반짝이는 전시 효과를 구현했네요. 여기서 끝이 아니라 파츠 소재에 유브이 효과가 있어 유브이 조명을 비추면 발광 효과도 있고요.
실버 재질의 전용 습식 데칼도 동봉되어 각 부위의 메카 디테일과 입체감을 살려준다고 하는군요. 단순한 색놀이를 떠나 이런 게 한정판이라는 생각이 듭니다. 행사장에서 삼백오십 개 한정 판매 예정이며 가격은 이백육십팔 위안입니다. 국내 쪽은 에이에스엘 몰에서 예약 판매를 진행했는데 순식간에 품절됐더군요. 혹시 추후에 판매 소식이 있으면 블로그를 통해 소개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화모선, 론섀도우 나이트메어 팬텀 버전 한정판 판매 예정. 다음은 화모선입니다. 화모선은 론섀도우를 프리즘, 편광, 코팅 한정판으로 제작해 판매할 예정입니다. 제품명은 론섀도우 나이트메어 팬텀 버전입니다. 화모선의 오버제로 시리즈는 인체의 근육을 모방해 꽤나 다양한 기믹 및 상세 디테일로 호평을 받았는데요. 이 디테일들이 프리즘 코팅이 적용된 클리어 외장 파츠를 통해 노출되면서 상당히 멋지네요. 이번 제품에는 신규 디자인의 망토 파츠와 실버 재질 습식 데칼도 동봉됩니다. 가격은 이백팔십팔 위안입니다. 국내에는 들어올지 미지수이긴 한데 추후에 혹시 국내 판매 소식이 있으면 알려드리겠습니다. 버닝스틸, 씨아오티, 지엠에이치에스에서 제작 중인 제품 실물 전시 예정. 다음은 버닝스틸과 씨아오티 소식입니다. 작년 원더 페스티벌의 제품 목업 전시 후 별다른 소식이 없었던 버닝스틸이 이번 행사에서 용문표꼭 시리즈의 링야오 실물 모형을 현장 전시한다고 밝혔습니다. 버닝스틸도 제품 제작에 꽤나 시간이 걸리는 모습인데 무협과 메카를 결합한 디자인으로 많은 관심을 받았던 만큼 이번 행사 전시에서 좀 더 세부적인 출시 정보가 공개되면 좋겠네요. 그리고 씨아오티는 화모선과 협력 제작 중인 아이얼로어 리본 시리즈의 블러드 레이븐 실물 모형을 현장 전시할 예정입니다. 리본 시리즈는 기존 아이얼로어 시리즈 제품 출시 후 새로운 컨셉과 프로포션으로 제작 중인데요. 뭔가 어색한 느낌도 있지만 한번 지켜보고 계속 소식 전해드리겠습니다. 캉토이즈, 스사노오 전개 기믹 및 풀아머 형태 영상 소개. 캉토이즈에서 스사노오의 각 부위 외장 전개 기믹과 각종 무장을 장착해 풀아머 형태로 만드는 영상을 공개했습니다. 새로운 정보라고 할 만한 건 없지만 세부 기믹들이나 장착 후 느낌을 보기에 괜찮을 것 같네요. 제품은 머리까지 약 이십 센티미터, 사전 조립 완성된 합금 프레임. 가격은 백팔십팔 위안, 출시 예정 시기는 삼 분기이니 참고하세요.
모라이즈 피프티세븐 이십사분의 일 유키카게 mockup 사진 및 출시 정보 공개. 모라이즈에서 청이에 이은 피프티세븐 신제품으로 이십사분의 일 유키카게 mockup 사진 및 출시 정보를 공개했습니다. 유키카게라는 이름처럼 일본 무장 쪽 조형을 하고 있는 모습이며 한자로 읽으면 설영, 눈설, 그림자영, 인지라 화이트 컬러가 적용될 것으로 예상됩니다. 제품 정보를 살펴보면 일체 성형 사출된 소체 프레임이 동봉되며 그 위를 덮을 유키카게 외장 파츠, 스탠드, 그 외 창 스타일의 무장이 있습니다. 초회 특전으로는 극인이라는 블레이드 무장 파츠가 증정되네요. 크기는 약 십 센티미터, 가격은 구십팔 위안이며 출시 예정 시기는 이천이십오 년 삼 분기이니 참고하세요. 장온희, 칠 대째 시리즈 나태 언박싱 영상 및 출하 시기 공개. 장온희에서 칠 대째 시리즈 신제품 나태의 언박싱 영상과 출하 시기를 공개했습니다. 우선 공개된 영상을 보면 엄청난 크기의 나태 플러스 메카곰 플러스 메카 코뿔소 합본팩 박스, 총 백십사 장에 달하는 러너량, 큼지막한 파츠로 가득한 러너 등이 확인되는데요. 러너 분량만으로도 압도되는 느낌입니다. 나태는 현재 패키징 작업 중이라고 하며 이천이십오 년 유월 말 출하 예정입니다. 나태를 구입하신 분들은 조금만 더 기다리시면 될 듯 하네요. 러너 백십사 장 조립은 화이팅입니다. 오방문창, 워리어 가디스 시리즈 사코 금형 제작 근황 공개. 오방문창에서 워리어 가디스 시리즈 사코의 금형 제작 근황을 공개했습니다. 금형 자체는 실제 생산이 가능할 정도로 완성됐으며 세부 조정 과정을 거쳐 최종 완성될 예정이라고 하는군요. 업체의 첫 제품이기에 제작 과정 및 사이클에 오차가 생겼으며 이에 대한 출시 지연에 대해서도 사과했습니다. 추후 생산 과정에서 시간, 일정을 최적화한다고 하니 좀 더 지켜보고 소식 업데이트하도록 하겠습니다. 모쇼, 호수의 기사 나이트 오브 애쉬 형태 최종 실물 사진 공개. 모쇼에서 소비자 피드백을 반영해 호수의 기사 랜슬롯 나이트 오브 애쉬 형태의 디테일을 업그레이드했다고 하는군요. 이에 따라 최종 결과물로 수정을 끝낸 양산품 실물 사진을 공개했습니다. 우선 발목, 발등 부위의 컬러가 단일 컬러에서 gray red gold로 색분할 처리됐습니다. 종아리 뒤쪽의 버니어와 발 앞부분 외장도 디테일 색분할됐네요. 허벅지 상단부 외부 장갑도 디테일 색분할이 추가됐습니다. 현재 양산품을 생산 중인 단계라고 하니 구입하신 분들 계시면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모쇼, 탁월 클래스 제천대성 출시 정보 공개. 모쇼에서 중국 모바일 게임 왕자영요와 콜라보로 제작 중인 탁월 클래스 손오공, 제천대성 스킨 위 출시 정보를 공개했습니다. 왕자영요는 유사롤, 리그 오브 레전드에 가까운 중국 모바일 게임인데 이 게임 속에 등장하는 손오공의 제천대성이라는 스킨이 있다고 하는군요. 모쇼는 그 스킨을 적용한 챔피언의 모습을 합금 완성품으로 출시할 예정입니다. 모쇼에서 손오공 외에도 왕자영요에 등장하는 후예, 카이, 하후돈도 탁월 클래스로 제작한다고 밝힌 터라 추후 더 다양한 왕자영요 챔피언 캐릭터를 합금 완성품으로 만나볼 수 있을 듯합니다. 다만 왕자영요가 한국에선 그다지 인지도가 없는 터라 국내에서 인기가 있을지는 미지수네요. 제품의 크기는 약 이십삼 센티미터, 가격은 삼백팔십육 위안, 출시 예정 시기는 이천이십오 년 사 분기입니다. 여기까지 금주의 중국 모형 소식입니다. 다음 주 주말에 상하이에서 지엠에이치에스 행사가 개최됩니다. 살펴보고 잘 정리해서 다음 영상에서 소개드릴게요. 이상 어바웃하비였습니다. 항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